안녕하세요. 트레이너 김지원입니다. 아침에 할 수 있는 좋은 공복 운동 중에 하나가 피티 체조인데요. 피티 체조 다시, 다들 아시죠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이렇게 하는 게 피티 체조죠. 요거를 이제 아침에 공복에 이십오 분 동안 휴식 시간 없이 해주시는 거예요. 중간에 서지 마시고 하다가 너무 힘들면 제자리 걷기를 해주실게요. 제자리 걷기 해주시다가 체력이 완전히 회복하기 전에 다시 이때 점프하실 때도 사뿐사뿐 뛰셔야지 이렇게 뛰어주시면 안 돼요. 그러면 관절에 무리가 오기 때문에 사뿐사뿐 뛰어주셔야 됩니다. 자, 공복의 운동이 굉장히 체지방 감소에 효과적이거든요. 오늘부터 시작해봅시다.